네, GOOD BUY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세네요. 보안주 안랩이 되겠습니다. 육만 육천칠백 원에 사셨고 비중 오 퍼센트입니다. 오 일째 상승 랠리 중인데 약수익 중이시죠? 비중 늘릴까요?
예, 뭐 이거 누가 좋다고 했나 봐요. 안랩. <laughs> 어, 일단 안랩 같은 경우도 저는 보안주 관련주 중에서는 거의 뭐 대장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대장이다라고 하면은 뭐 무조건 급등하고 센 종목들만 생각을 하시거든요. 뭐 자동차 관련주도 대장은 현대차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종목들에 관심을 많이 가지세요. 그런 건 가벼운 잡주들이고요. 이런 게 이제 대장이에요. 그러니까 어, 아주 터줏대감처럼 꿋꿋하게 실적도 꾸준히 내면서 아주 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요. 내년 대선 때 분명히 저는 대선 이제 정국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는데 멀리 보고 가면 갈수록 묵은지처럼 아주 여러분들께 맛있는 어, 또 수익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어, 매수를 잘 하셔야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좋으면 뭐예요? 좋은 기업을 싸게 사야지. 지금 이 기업은 이천십칠 년에 한번 급등이 나온 이후로는 아래쪽에 머물고 있는 기업이죠. 아래쪽이라고 한다면 사만 육천 원대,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사만 오천 원대를 지지선으로 잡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를 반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을 멀리 가져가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아, 문현진이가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올라가겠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좋은 기업을 싸게 사자. 그러니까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위쪽에서 비중을 천천히 늘려가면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비중이 커져야 되는 거죠. 여기서 십 퍼센트면은 아래쪽에서는 오십 퍼센트까지 늘렸다가 다시 올라오게 될 때 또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는 전략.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시지 마시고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어, 매수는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요 매수 가능한 의견을 드리면서 매수가는 저는 육만 원 이하대로 한번 잡아보는 것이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리고요. 미리 잡아놓으신 분들은 좀 더 보유하셔도 좋고 지금은 만약 육만 원 오지 않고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기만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칠만 오천 넘어서 팔만 원 넘어갈 때 그때 넘어가면 매수 한번 해보자라는 전략을 두 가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전교 일 등처럼 아주 적절하게 질문 잘 주셨습니다. 육만 원 이하에서 신규 매수 가능 의견도 덧붙여 주셨네요. 자, 다음은 케이엠더블유 팔만 구백 원의 비중이 오 퍼센트입니다. 팔만 원짜리대가 중요한 변곡점이지 않을까 싶은데 딱 팔만 구백 원에 사셨거든요. 괜찮나요?
어, 일단 케이엠더블유 팔만 원대 사셨다라는 것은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갑지 않죠. 어, 상당히 이거는 좀 위험한 자리지 않나 생각이 들고 뭐 거의 번지점프하고 있는 어, 위, 위쪽에서 고공낙하할 만한 자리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좀 위험하지 않나라는 의견을 드리, 드려보도록 하고요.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뭐 파이브지 관련주로 해가지고 올라왔긴 했고 실적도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올라왔는데 저는 그게 주가에 이미 다 반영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삼천 원대에 불과했던 종목이 이젠 구만 원대까지 올라와 있는 거의 삼십 배 이상 올라왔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할 가능성은 없다. 그리고 들고 계신 분들도 올라올 때 본전 매도하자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히려 본전에서 매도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일 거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다음은 녹십자입니다. 이십팔만 원의 비중 삼십 퍼센트입니다. 어, 기사를 찾아보니까 해외 계열사 매각 마무리, 그리고 어제가 창립 오십삼 주년이 되겠네요. 오래된 기업이잖아요. 녹십자 이십팔만 원대 자리 괜찮습니까?
어, 이십팔만 원대 자리는 역시 안 좋죠. 그리고 지금 매수 가능할까라고 한다면 사실 이건 진짜로 <laughs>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아침 저희 회원들한테 이거 괜찮은 종목이다, 오늘 단타를 할 때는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을 때가 이렇게 오 퍼센트 올라오기 전이었었어요. 단타하기 좋은 자리인 거지 지금 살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미 사서 지금 수익 내고 나가야 되는 자리인 거고, 지금부터는 들고 있는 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자리인데 저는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까지 상승은 일어날 수 있겠다. 그리고 어, 만약에 거래가 좀 붙는다면은 좀 본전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 붙는다. 그러면 이십육, 칠만 원에서 비중부터 줄여라. 그리고 매수는 지금이 아니라 오늘 오전이나 어제 정도가 좋았지 지금은 좀 더 빠지게 되면 그때 매수 타이밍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어, 단타 목적으로 들어오셨더라도 일박 이일 종목이 아니라 어, 당일치기 종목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빠른 판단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은 넥센타이어 신규 매수 고민입니다. 차트가 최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 토끼 귀 모양을 살짝 그려보고 있는데 이거 어떨까요?
일단 넥센타이어라는 이 기업 자체도 뭐 실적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현대차, 어, 기아차가 내수 판매, 자동차 판매를 잘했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이 지금 당장은 수혜 보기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역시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에서 역시 매수 가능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어, 지금 여기는 가격이 너무 싸요. 그래서 싸기 때문에 조금 잡아놓고 연말이라든지 또는 내년 초를 노려보고 조금 중장기 투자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그러려면 역시 여기서 더 안 내려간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역시나 한 사천오백 원 선 정도를 추가 매수 자리로 좀 잡아놓으시고 여기까지 밀려 내려가면은 겁먹지 마시고 조금 비중을 늘려도 좋으니 사천오백 원 추가 매수 지금 현재 매수 가능, 그리고 올라올 때는 칠천 원 이상대를 노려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중요한 가격권을 각각 맞춰서 설정해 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AP시스템, 새롭게 매수를 하고 싶으시대요. 증권사에서 중장기 투자용이라는 분석까지는 찾아지는데 맞나요?
네, 저도 에이피시스템은 좋게 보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도 제가 항상 말했던 이제는 실적이 안 좋은 기업들은 조금 무시를 해야 되는 시기거든요. 근데 이제 실적이 어느 정도 선방을 해주고 있는 기업인데다가 뭐 테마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도 저는 좀 가져가셔도 되지 않을까. 반도체 쪽은 역시 미국하고 중국하고 계속 무역 전쟁을 하면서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 많죠. 화웨이 때리기라든지 뭐 스믹, 에스믹이라고 하는 스믹 이런 쪽도 지금은 공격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서 역시나 좀 수혜감을 우리나라가 좀 받지 않을까. 그때 분위기 맞춰서 저는 흐름 바뀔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잡아도 좋은 기업이다. 그러니까 더 가져가셔도 좋다라는 의견과 지금 매수 가능 의견까지 같이 드리면서 떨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지난 저점 자리를 깰 수도 있겠죠. 혹시나 시장이 안 좋다든지 여러 가지 충격으로 인해서 깬다면은 실적도 좋고 좋은 기업이 싸지는 겁니다. 그렇게 인식을 좀 바꿔보세요. 물렸다, 떨어졌다, 폭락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좋은 기업이 싸다, 지금이 세일 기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저는 만 칠천 원 정도쯤이면 추가 매수 조금 하셔도 좋다라는 의견과 지금 매수 가능 의견 위로 올라올 때 삼만 오천 원 목표가를 잡자라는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네, 긍정적인 실적에 저평가 매력까지 동반되는 종목이라고 하네요. 매수 가능 사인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너무 꼭 좀 이런 단어를 붙이시면서 좀 긴급하시다고 하셨는데 스맥입니다. 사천백칠십칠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삼 년 정도 보유 중이신데 최근 들어 움직이긴 한데 이거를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해도 될지 너무 궁금하시대요.
뭐 너무 좀 뭐 꼭 이렇게 안 하셔도 괜찮을 정도로 삼 년이면은 그렇게 급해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어, 일단 많이 물려 계셨기 때문에 힘드셨겠죠. 일단 이 기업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리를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되는 기업이에요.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 영업이익이 사십칠억이 나왔는데 이천십팔 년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육억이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은요 백사십팔억의 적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적자폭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기업인 거죠. 지금도 역시 일 분기 이십이억, 이 분기 삼십팔억의 적자가 나오고 있다는 것은 적자가 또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게 이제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기업도 뭐 디지털 뉴딜이라든지 뭐 한국 뉴딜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는 있죠. 정보통신산업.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갑자기 이상 급등할 때 여러분들이 어, 매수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따라 붙어서는 안 되는 위험 종목이 되는 거고요. 들고 계셨던 분들은 빨리 팔아내야 되는 종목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 아래쪽에서 거래량 붙는 걸 보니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까지의 슈팅이 아마 어, 길게는 육 개월 이내에 한번 나와줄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보유하셨다가 추가 매수는 없이 가져가시는 게 좀 안전할 것 같고요. 추가 매수 없이 올라올 때 그냥 이, 삼천 원 정도 이렇게 올라와 줄 때 정리하는 게 어떨까? 그게 좀 어렵다 하신다면은 판단이 어려우시면 다시 한번 그때 문의를, 그때는 좀 꼭 뭐 이렇게 단어를 붙여서 가지고 <laughs> 그때 좀 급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스맥 참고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 극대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은 미코입니다. 신규 매수 고민. 어, 왜 매수하고 싶으신지 써주시진 않았는데 혹시 이거 단타 목적이시라면 지금 괜찮은 자리일까요?
단타도 중기도 장기도 하지 마세요. 매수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패스하겠습니다. 미코 말고요. 태림포장으로 넘어갈게요. 구월 들어 어지러운 차트 모양을 보여줍니다. 거래량도 급증을 하고 있고 이게 코로나 때문에 택배 수요 증가 전망 실적까지 한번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어, 사실 지금 태림포장처럼 이렇게 박스 만드는 골판지 이런 회사들 괜찮아요. 지금 택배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고 저도 뭐 쿠팡 상당히 많이 이용하거든요. 요즘에 집 밖으로 안 나가다 보니까 뭐 장이고 뭐고 다 그쪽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박스가 많이 쌓이던데 역시 이런 포장업종이라든지 골판지 산업 저는 좀 멀리 봤을 때 괜찮다고 봅니다. 대신에 지금 매수 가능해요. 그러나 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런 차트 모양을 만들고 있을 때 이런 약간 기역자 모양을 뒤집어 놓은 모양이죠. 약간 꺽쇠 모양이 나오게 되면요. 밑으로 디귿자의 형태로 밑으로 이렇게 뚝 떨어지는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거래 없이 장대 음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세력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페이크라고 하는 속임수를 쓰는 자리예요. 물량을 털어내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매수 가능하고요. 만약에 밀린다고 하더라도 절대 주저하지 말고 물량 뺏기지 마세요. 그냥 들고 있었다가 삼천오백 원까지 밀리거나 어, 삼천 원까지 혹시나 밀린다 하더라도 겁먹지 마시고 그때 더 사버리시면 뒤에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매수 가능. 그리고 혹시나 밀린다 하더라도 겁먹지 말고 삼천오백 원에서는 굳건하게 지키면서 추가 매수를 해도 좋다라는 전략과 올라오면 오천오백 원 이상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자는 전략 드리겠습니다.
매수 가능, 그리고 밀려도 매수 가능, 그리고 물량 뺏기지 말자까지 당부 주셨습니다. 다음은 와이아이케이 신규 매수 고민인데요. 삼월에 이게 천칠백이십오 원대까지 내려갔다가 칠월에 육천육백오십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오천삼백팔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게 중간가까지 조금 더 내려와야 뭔가 매력 있는 자리가 올까요?
저는 중간값이 아니라 거의 한 삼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올라온 폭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빠졌을 때 좋아합니다. 근데 이거는 그 정도도 아니고 굉장히 어정쩡한 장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우리가 단타 관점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미 단타 관점으로 봤을 때도 파동이 여러 번 나왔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메리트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파동이 점점 줄고 있기 때문에 매수 가능성, 매수 가치는 별로 없다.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패스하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 종목도 어정쩡한 자리일까요? 대상홀딩스를 만 이백 원에 사셨대요. 비중 십 퍼센트고 지금 만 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뭔가 밀리지 않으려는 그런 기세는 좀 보여요. 어떨까요?
네, 일단 최근에 이렇게 좀 버텨주고 있는 만 원 딱 요 자리에서 버텨주고 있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일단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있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버텼는데 무너지게 되면은 속임수가 되겠죠. 이건 어떤 식의 속임수, 속임수냐? 태림포장은 물량을 뺏기 위한 속임수라고 한다면 이건 물량을 넘기기 위한 속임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저는 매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수는 하지 마라. 유보 의견 드리도록 하고요. 밑으로 빠지면 구천팔백 원 손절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상홀딩스 지금 자리는 매수 유보로 정리해드릴게요. 다음 종목은 넘어가면 사자에 해당되는 종목 아닐까 싶습니다. 성우하이텍 삼천구백이십오 원의 비중 십 퍼센트, 전고점 자리를 오늘 돌파하면서 장중 고점이 삼천구백이십 원까지 올라섰는데요. 이거 지금 추가 매수 괜찮을까요?
어, 다른 종목 오늘 매수 의견 꽤 많이 드린 것 같아요. 저 되게 매수 가능 사인 되게 짜거든요. 근데 오늘 좀 많이 드렸는데 지금 이 종목 보시면 분기마다 적자나고 있죠. 코로나 영향 그대로 두드려 맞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거 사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기업이 올라올 때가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적자가 나고 있거나 별로 안 좋은, 어, 안 좋은 상황에 처해졌는데 주가만 올라간다는 것은 비싸게 팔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매수해주지 마라. 어, 세력들이 비싸게 물리게 만들자라는 전략을 드리면서 매수 유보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리 넘어가면 사자의 자리에 왔어도 실적이 동반되면 썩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게 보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 질문 주실 때 우리 실적도 함께 공부를 하고 질문하는 습관까지 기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다시 뵐게요. 주챔콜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